지나치게 허용적으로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하신 건 맞거든요. 근데 자녀가 클 때요. 기다려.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네가 좀 참아. 이런 거 같이 배워야 되거든요. 여러 번 경험을 하면 경험이 반복되어질수록 학습이 일어나서 다음번에 똑같은 경로로 가지 않고 조금 더 발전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왜 이런 아픈 결과가 있는 것을 반복해서 경험할까?
배우자가 지금은 없으니까.
네네네.
네. 그렇죠. 힘들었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결과물들이 나왔겠죠. 제가 쉽게 결정을 좋은 사람으로 내리고 아니면 쉽게 아, 저 사람은 나랑 안 맞아라는 결정을 내리고 그냥 멀리 하든 가까이 하든, 가까이 하면 너무 가까이 해서 그냥 다 퍼주고 내 거를 다 그냥 양보하고 좀 그런 성향? 그러면 안 좋을 땐 되게 상처받잖아요.
그럼요.
상처받고 막 그걸 갖다가 자꾸 이제 후회하게 되는 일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럼요.
지금까지도.
네.
그거는 좀 계속 반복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해요.
근데 이제 좀 궁금한 게요. 이렇게 사람하고 좀 만나서 좀 시간을 갖고 그럼 좀 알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금방 좋아하고 빨리 결정을 내리고 하는데 이유가 좀 있을까요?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왠지 모르겠는데 누군가가 이제 저한테 다가오면 그래, 누가 나를 이 사람 말고 누가 나를 좋아해 주겠어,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자기 비하? 그런 생각을, 아 그래, 내가 이제 어떻게 또 시집을 가겠어, 이 사람이 날 좋아해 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 거야, 그냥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쉽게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좀 더 만나보고 좀 더 알아보고, 아 너랑은 이런 면이 안 맞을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고 이제 얘기를 해도 아니야, 막 보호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야, 나래가 얼마나 착한데 정말 나를 위해서 온갖 걸 다 버릴 수 있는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결과물이 잘 안 나왔던 거. 근데 뭐 배우자 입장에서는 제가 너무 급한 성격이 힘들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좋은 결과물들은 안 나온 게 좀 이렇게 좀 지켜보면서 좀 알아가면서 천천히 관계를 쌓아가지 못했던 것도 큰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연애가 굉장히 짧았어요, 그러면?
연애 기간은 대체적으로 다 짧았어요.
어느 정도?
<laughs> 어떤 결혼을 말해줄까요?
예, 대체로 한 1 년이 다 넘었던.
<laughs> 그쵸. 횟수로는 다 넘긴 했는데 이제 좀 적극적으로
음.
음.
교제를 시작하고 그런 시간은 좀 짧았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항상 그 시작은 그래 고맙지. 누가 날 좋아하겠어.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내 안에.
음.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아야, 어머 아니라고 해도 막 아니야 누가 날 좋아해. 나 이제 시집 그 사람 아니면 시집 못 가. 막 이런 얘기를 늘상 했었어요.
음. 좀 이성 이렇게 봤을 때 훅 빠지는 게 어떤 걸 보고 이렇게 훅 빠지세요?
근데 저는 그런 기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만났을 때 좋으면 좋은 거.
음.
뭐 아무것도 그런 기준이 없어요. 그냥 어떤 사람인지도 만났을 때 딱 클릭되는 게 있으면, 아니면 내가 그냥 어떨 때는 막 너무 좋은 향이 나.
맞아. 음.
그럼 그 사람이 갑자기 막 좋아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어떠한 제스처를 했는데 그 제스처가 너무 멋있어.
음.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이 멋있어 보인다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금방 이렇게 사랑에 좀 빠지세요?
금사빠인 것 같아요.
그러세요? 네.
음.
또 그렇게 확 매력에 빠져서 막 좋다가 또 인간관계라는 게 어떤 거가 탁 건드려지면 아, 이렇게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든가 이건 도저히 내가 용납할 수 없다 이런 것들이 사람마다 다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맞아. 저 거짓말 못 참아요.
그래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아현 씨 얘기?
오. 좀 진짜 싫어요. 거짓말도 왜 그래도 하려고 했는데 안 돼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3시에 만나자 했는데 진짜 피치 못하게 못 나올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거짓말이 아니죠. 그렇게 안 됐으니까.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3시에 도무지 만날 수 없는 상황이었어. 근데 나를 왜 굳이 3시에 불러?
아.
이런 그 왜 자기가 지키지도 못할 그 책임감 없이 뱉어지는 그런 말들.
음.
그런 것들이 다 저한테는 거짓말. 그리고 진짜 거짓말들. 그런 것들이 저는 못 참겠어요. 그러니까
음. 근데 또 약간 또 뭐 궁금해지는 게 그 연애하시는 동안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잘 확인이 좀 잘 안 되시는 편인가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연애할 동안에는 이제 제가 방어치잖아요.
음.
아, 그 사람 좋은 사람이야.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닐 거야. 막 이렇게 자꾸 이렇게 감싸려고 하는.
음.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깨닫지 않고 있다가 이제 깊은 사이가 됐을 때, 아, 그때가 그게 진짜였구나. 그래서 이제 혼자 이제 아픈 거죠.
음흠.
내가 왜 그때 못 깨달았을까? 이러면서 이제 저를 이제 자책하게 되는 일도 생기고.
음흠.
그래서 저는 거짓말은 애들한테도 싫어요. 애들한테도 늘 얘기해요. 거짓말은 안 된다고. 어느 사회에서도 어느 구성원으로서도 그거는 용납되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우리 가족 관계에서는 특히나 거짓말이 있으면은 더 안 된다고. 우리는 다른 가족들이랑은 좀 다르게 모여서 만났기 때문에 거짓말, 신뢰가 기본이 되어야지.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물론 사랑도 필요하지만 신뢰가 있지 않으면 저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우겠어라든지 저 자식이 나를 배반하지 않을 거라는 게 장담할 수 있어. 뭐 이런 생각이 이만큼이라도 있으면 우리 가족은 그냥 저는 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거짓말은 안 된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우리 아현 씨하고 쭉 이야기를 나눠볼수록 열심히 사시는 분이거든요.
음.
그리고 엄마로서도 최선을 다하고, 왜냐하면 싱글맘으로 아이들 둘 키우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진짜 대단하네. 예.
네, 이게 꼭 경제적인 걸 떠나서 혼자 키우는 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음. 음.
근데 열심히 하고 계시고 최선을 다하세요. 자, 그런데 이 질문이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아현 씨 마음에 조금 아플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요 얘기는 좀 하는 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제 제가 조심스럽게 이 질문을 드려요. 아현 씨는 여러 번 경험을 하면 경험이 반복되어질수록 학습이 일어나서 다음번에 똑같은 경로로 가지 않고 조금 더 발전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왜 이런 아픈 결과가 있는 것을 반복해서 경험할까?
저도 그게 궁금해요.
왜 그럴까 하는 거죠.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금방 사람을 믿나요, 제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을까요?
그런 면도 있을 거예요. 네.
아니면 참을성이 없어서 그냥 뭔가를 실수를 해도 계속 참고 인내하고 봐줘야 되는데 그거를 못 참아서? 뭘까요? 분명히 저한테 있는 문제일 텐데 제가 실수한 거고 제가 판단해서 결혼했고 제가 판단해서 또 이혼했고.
근데 실수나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웠던 어떠한 문제들은 상대편이 기여를 한 부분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상황과 일이 진행되는 과정에서의 특성을 살펴보자는 거지. 아현 씨가 뭘 잘못하거나 실수를 하거나 그런 관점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 순간 다 사람은 최선을 다하거든요. 어쨌든 속전속결로 굉장히 빨리 결혼을 하고 결혼 생활을 끝내는 것도 속전속결인 편이니 이것이 또 여러 번 반복됐다면 파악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못하신 건 아니에요. 네.
왜 그럴까? 저희 아버지는 되게 좋으신데.
네. 네네.
저는 굉장히 평범하게 자랐어요.
음. 음.
평범하게 자랐지. 부모님 그냥 평범하게, 뭐 언니, 남동생 다 평범하게, 뭐 그래서 부모님이 뭐 한 번도 안 싸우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연애집처럼 굉장히 평범하게 자랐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부모님도 뭐 불화가 이런 것도 아니고 비교적 굉장히 사이도 좋으시고 형제 간에도 잘 지내고, 네, 비교적.
저만 이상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네네네. 네, 그냥 뭐 다투면서 뭐 또 이것도 또 뭐 제 생각일지 모르지만 평범하게 자라면서 제가 배우고 싶다는 거는 다 배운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배운 게 많아요.
어.
나중에 이제 성악을 전공하긴 했지만 그 전에 피아노에, 그 전에 바이올린에, 그 전에 뭐해, 그 전에 뭐해. 굉장히 뭐를 많이 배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욕심이 많았나 봐요.
음음.
욕심이 많아서 뭐 이렇게 좀 남이 하는 다른 친구들이 하는 거 뭐 새로운 게 있으면 꼭 관심 갖고 배우고.
근데
부모님이 그걸 다 들어주셨어요?
대체적으로 그랬어요.
어.
네.
그거 다 들어주기 쉽지 않잖아요.
어휴.
네.
부모님들이.
좀 엄마가 그렇게 못 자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엄마가 그 외가댁의 장녀여서 엄마는 하고 싶은 거를 거의 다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엄마가 저를 그냥 좀 뒷받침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미국도 제가 가고 싶다고 막 생떼거지를 쓰니까 이제 저도 미국에 보내주시고 좀 쉽게 뭔가 결정이 빨리 되고 또 쉽게 제가 뭐 다른 방향도 잘 틀고 이랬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셨군요. 아니 그 눈에 띄는 게 하나 있는데요. 왜 미리 좀 이렇게 작성하시라고 드린 것 중에 나의 어린 시절은 그랬더니 난 좀 어릴 때 망나니였다 이렇게 써져 있어서
아, 저희 테스트. 예.
응?
이게 뭘까?
아,
망나니요?
네, 뭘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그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또 때문에 내가 얼마나 뭐 좀 힘들었는지 알아. 이 취지로. 그러니까 뭐 배우고 싶은 것도 그렇고 먹고 싶은 것도 그렇고 언니보다 뭘 더 잘하고 싶으면 그것도 그렇고 언니가 가졌으면 이것도 가져야 되고 그것도 그렇고 뭘 사면 내가 먼저 먹어봐야 되고 내가 먼저 입어봐야 되고 이런 욕심들, 형제간의 욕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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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집안에서만 그랬었나 봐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면서 살았다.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
하고 싶은 거 다
아.
아,
네.
하면서.
하면서.
야, 그건 진짜
네.
아, 그럼.
최고지. 어렸을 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은 얼마나 좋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물론 자식이 뭘 하고 싶은 게 없고 안 하겠다는 것보다는 부모 입장에서는 흥미를 가지고 이것도 배워보고 싶고 저것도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아현 씨 부모님이 아현 씨를 굉장히 사랑하고 또 하고 싶어하는 것들은 배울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을 하시고 뒷바라지를 하신 거는 맞아요.
음.
그런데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면 지나치게 허용적으로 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랑하신 건 맞거든요. 근데 자녀가 클 때요. 기다려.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네가 좀 참아. 이런 거 같이 배워야 되거든요. 너무 하고 싶은데 좀 참고 기다린다든가. 또는 그러나 이거는 너한테 좀 너무 지나쳐. 이러면서 기다려. 이거는 1년 동안 더 생각해봐. 기다렸다 해. 뭐 이런 경험이 많지 않으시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게 뭘 절 기다리고 그런 훈련은 안 해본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보통은 뭘 배우고 싶다 그러면 그렇거든요. 자기 친구들을 다 보니까 다 하나같이 방학 때 비행기를 타고 뭐 영국에 간다, 뭐 캐나다를 간다, 미국에 간다 그래요. 근데 이 아이는 사실 그거를 하기에는 좀 버거워요. 평생에 한 번은 해줄 수 있지만 부모가 자주 해줄 수 있는 상황은 못 돼요. 이 집이 가난하진 않지만. 근데 그럴 때 다른 애들은 다 가는데 나도 가고 싶어. 그러면 어떤 부모는 그거 자체를 미안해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부모들이 있어요.
음.
미안해. 엄마 아빠가 더 좀 잘 벌었어야 되는데. 이래서 막 무리를 해서 억지로 억지로 해준다든가 하는 게 별로 아이 성장에 도움이 안 돼요.
아.
네. 물론 여유가 있는데 애가 또 하고자 하는 게 적절한데 노후 준비할 거야 이러면서 막 스크루지처럼
표정.
깜짝 놀랐어요.
표정. 깜짝 놀랐.
스크루지처럼 움켜쥐고 있으면 그건 안 되죠. 왜냐하면 부모로서 아이가 성장하면서 배우고 싶어하는 적절한 정도는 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아니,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지나치게 허용적으로 아이가 원하는 것들을 즉각 만족을 시켜주는, 그러니까 이거를 gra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욕구에 대한 만족을 지연시키지 않고 즉각 즉각 만족을 시키는 건데 이렇게 크면 이 참고 견뎌내는 내성이라고 하죠.
즉각적으로.
Tolerance? 그런 것들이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이 돼요.
음.
근데 우리 아현 씨네는 그 경험이 어떤 면에서는 없으셨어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나 이거 그만할래요. 그러면 그래도 한 달을 더 해보고 충분히 생각해보고 다시 우리 결정을 해보자 라든가 어떤 욕구에 대한 만족을 뒤로 미루면서 지연시키는 경험을 되게 많이 시켜야 돼요.
아예 그럴 거면 그냥 포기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마음을 접었던 것 같아요. 안 해. 그래서 안, 뭐 참가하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마음을 접었던 것 같아요.
그 아현 씨가 이 생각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아현 씨 부모님은 아현 씨 되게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유복하셨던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풍족하셨던 것 같고요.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경제적으로 풍족하니까 자식이 원하는 거, 그중에서 특히 뭘 배우고 싶다든가 뭘 해보고 싶다는 것들을 풍족하게 뒷바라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쩌면 아현 씨가 지금 싱글맘으로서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내가 계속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일이 없으면 어떡하지? 이 일을 잘 해내야 되는데 이걸 통해 내가 잘해서 또 생활을 풍족하게 유지하고 얘네들 계속 뒷바라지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에서 이 돈이 갖고 있는 상징적 의미가 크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많이 그 걱정도 저를 잠 못 들게 하는 이유 중에도 하나예요. 계속 일을 해야 되는데 아니면 보다는 저 혼자면야 나 혼자면 진짜 <laughs> 친구 집에서 몇 달 가 있을 수도 있고 뭐 하지만 애들이 있으면 애들 뒷바라지도 해야 되는데 뭐 내가 없으면 얘네들이 어떻게 이 생활을 지속적으로 살 수 있을 것이며 뭐 이런 걱정도 상당 많이 해요.
네.
거의 밤잠 못 이루는 꼬리꼬리를 무는 걱정의 말미는 거의 그 생각인 것 같아요. 계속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내가 못해놓으면 어떻게 하지? 뭐 그런 생각들.
네. 그래서 뭐 우리가 일부러 나라도 애를 좀 고생을 시켜야 되겠다. 일부러 그럴 건 없어요. 언제나 부모는 너무 의도를 갖고 아이를 나라도 막 이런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데요. 그러나 이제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인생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거든요. 피할 수 없는. 그거는 겪어내야 힘이 생겨요. 그래야 내면에 tolerance가 생겨요. 견디고 참아내는 능력이 생기는데 이거는 직접 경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현 씨도 사랑은 많이 받았지만 좀 허용적으로 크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참을성 면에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주변에서 애들 키우는 엄마들이 그렇게 키우면 안 된다고 좀 그만두겠다고 해도 좀 뭐 더 해보라고 얘기를 하든가 아니면은 다음에 언니 시키지 마라든가 뭐 이런 좀 애를 갖다가 너무 풍족하게 키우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해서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을 해도 만약에 애가 유주가 뭘 배우고 싶다, 엄마 나 거기 갖고 싶어 그러면 너 지난번에 이걸 샀잖아. 선생님 말씀처럼 말은 하는데요. 마음 한켠이 불편해요.
부모 마음이 그래.
계속 그 생각, 마음 한편이 너무 불편해서 제가 계속 찝찝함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들어줘요.
네. 네.
들어주게 돼요.
네.
약간 그렇게 좀 끌려다니는 느낌? 그냥 제 내면에 자꾸 이런 그걸 열등감? 무슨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진짜 엄마 아빠가 있는 이윤지 씨 집 같은 좀 화목한 집에 갈 수 있었는데 나랑 만나서 하필 나랑 만나서 이런 안 겪어도 돼야 되는 나의 고통을 나도 갖게 됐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되게 미안한 마음이 있거든요. 이렇게 애들한테 못되게 얘기를 하는 때도 많지만 그런 생각이 늘 내면에 자리 잡기 때문에 애들한테 좀 더 잘해주고 싶은 생각, 뭐 지금 이 나이에선 최고의 교육을 제공하고 싶은 생각, 이런 생각이 굉장히 크게 있어요.
네. 뭐, 네. 뭐 정말 저도 자식을 키운 엄마라서 그 마음은 정말 정말 이해가 되고요. 다만 이제 그런 마음이 막 올라오는 그 마음을 부모가 잘, 부모인 내가 잘 이렇게 조절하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본능적으로 잘해주고 싶거든요, 내 자식한테는요. 근데 저는 이제 아까 우리 아현 씨가 이런 말씀을 얼핏 하시더라고요. 이 상황을 유지시켜줘야 될 텐데 이렇게 내가 잘 벌어서. 물론 그러면 좋은데요. 안 그래도 괜찮아요. 만약에 뭐 위기가 생겨서, 아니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뭔가 어려움이 생기면 그 상황에 맞게 타당하게 합당하게 처리하고 살면 되는 겁니다. 네, 상황이 뭐 더 좁은 집으로 이사 가야 된다. 그러면 할 수 없죠. 뭐 거기서 또 뭐 짐을 좀 줄이고 서로 좀 낑겨 사는 거고, 미국에 있다가 경제적인 상황이 조금 어려워지면 한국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언제나 인간은 살면서 내 눈앞에 내 발 앞에 당면하는 문제들을 완벽하게가 아니라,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가 아니라 합당하게 타당하게 합리적으로 해결하고 사는 겁니다. 네, 그걸 겪게 하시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왜 조금 아까 뭐 아이들이 입양 그 아이들이니까 아이 그래도 조금 더 엄마 아빠가 다 편안한 집에 갔더라면 너희들도 행복하지 않았을까? 아까 그 얘기 듣고 제가 마음이 울컥했어요.
너무
근데 아현 씨, 행복은요, 물리적 조건이 아니에요. 물리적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졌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닙니다. 언제나 아이들은 우리 엄마가 이 아현이기 때문에 엄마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현 씨도 다른 누구도 아닌 너, 유주, 너니까 내가 널 사랑해. 그리고 유라, 너니까 나는 엄마로서 너를 사랑해이지 어떠한 조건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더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엄마 이아현, 우리 엄마니까 나 사랑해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 제가 애들이 그런 얘기를 이제 바로바로 안 하고요. 마음에 갖고 있다. 유주가 한번 그런 얘기를 이제 터트리기 시작하면서 너 입양하라며? 이렇게 막 그렇게 던진 말에 그렇게 상처를 받았는데 너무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 걱정이 많으셨군요.
그리고 뭐 너희 엄마 탤런트라며? 근데 뭐 이랬다며 저랬다며? 막 이런 얘기들을 그때도 그랬고 그때도 그랬고 얘도 말했고 쟤도 말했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들도 자기네들의 백그라운드가 아픔으로 있는 거지 부정적으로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 걔네들은 엄마 아빠가 임신했기 때문에 난 거지. 너네들은 나를 내가 선택한 거야. 너랑 나랑은 특별하게 이렇게 선택을 통해서 만나진 거라고. 우리가 더 특별한 인연? 특별한 인연이라고 제가 얘기했더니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약간 그 당시에는 잠깐 위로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면 나를 낳아준 아줌마는 날 버린 거냐고.
네. 네.
그래서 버린 거 아니라고. 그때 너를 낳아주신 그 생모는 키우기가 힘들어서 너를 맡긴 거고 내가 그래서 너를 만나게 된 거라고 설명을 해줘. 그러니까 사실대로 설명을, 저 되게 사실대로 설명을 해주거든요. 막 돌려서 이렇게 막 좋게 막 미화시켜서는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만날 수 있었고 너가 18살 되면 가서 찾아가서 만나볼 수 있다고 저 그냥 얘기해줬어요. 그냥 그런 질문을 했을 때 딱히 어떻게 이거를 아름답게 포장을 해야 되지 제 머리로는 좀 힘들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좀 그런 자신의 뿌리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할 수도 있겠죠. 특히 아이들이 엄마는 할머니 배에서 나왔어? 나는 엄마 배에서 나왔어? 이런 걸 많이 이제 질문도 하고 궁금해 하거든요. 그러면 분명한 거는 너를 없애지 않고 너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10달을 잘 견뎌준 거는 너네 엄마가 널 사랑했던 거야 라고 얘기해줘요. 그래서 네가 그래서 태어난 거야. 태어나서 너를 정말 사랑하는 너희 엄마를 만나게 된 거야.
Sunlight dances off the leaves. Birds of red color the trees. Flowers fill with buzzing bees and places we won't walk.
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유주와 유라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구죠?
정답 이아현이요.
네, 네, 딩동댕동. 이 아이들이 만에 하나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처하거나 마음의 보호가 필요할 때 가장 힘이 되어줄 사람은 누굴까요?
정답 이아현입니다.
네, 딩동댕동. 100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걱정은 어느 정도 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를 지키고 대비를 하는데요. 너무 많은 걱정, 그거는 그때그때 일이 생기면 우리 합당하게 타당하게 해결하면서 겪자고요.
네.
네, 네, 은영 매직 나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야, 와, 오늘 아주 심오한 얘기입니다.
아.
한번 읽어보시죠.
보여주세요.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와우.
걱정의 40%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리고 걱정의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입니다.
지난 건 거예요.
네, 걱정의 22%는 사소한 고민입니다.
지난 거?
걱정의 4%는 우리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는 일에 대한 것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사실 네,
96%니까 한 4%.
남은 게 지금 그러면 4%.
우리가 정말 걱정하고 살아야 되는 것은 고작 4% 정도라고 봅니다. 네.
100개 중에 4개만 누님 걱정하시면 될 것
네.
생각해야겠어요.
같아요.